줄을 서시오. <clears throat> 줄을 줄을 서시오. 차트보감의 허준입니다. 정말 구라가 아닌 정말 제대로 된 차트 분석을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일어나자마자 내가 아르고를 갖고 왔어. 일단 어, 플로우랑 비트코인 캐시 에이비씨 먹은 사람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자, 일단은 아르고를 갖고 왔다. 어, 이거는 내가 이제 요즘 흐름이 좋다라고 설명했던 코인들 중에 하나 아르고인데 설명 좀 해줄게. 나는 갖고 있진 않고, 자, 이렇게 빨간 추세선이 있고 요 안에서 지지와 저항을 받으면서 이 추세선의 신뢰도가 깊다라는 거를 증명해주고 있어. 그러면서 내가 이 부분에서 추천을 했지. 이 부분에서 꺾이는 걸 보면서 요 하단선, 하단선의 지지를 받으면서 꺾이는 걸 보면서 아, 보조 지표들도 괜찮고 하기 때문에 좋은 것 같다라 그랬는데 일단은 짧게 짧게 이렇게 양봉을 띄고 있다. 그러면서 엠에이씨디 같은 경우도 파란색에서 이렇게 하늘색으로 점점 연해지면서 핑크색으로 갈 거야라는 요렇게 요렇게 변해가는 거야. 변해가려는 어, 그런 신호를 주고 있고, 근데 이 신호는 어떤 신호냐? 이 신호는 이 여자가 나를 그냥 쳐다봤어. 근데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 몰라. 근데 여기서 대시한 사람이 있어? 거의 없단 말이야. 대시해서 근데 만약에 잘 됐어. 그러면은 뭐 하루라도 빨리 사귀는 거지, 그지? 응, 그런 거란 말이야. 그런 신호야. 선행 지표인데 도박을 해야 되는 신호라고. 근데 좋은 거는 요 엠에이씨디가 이 시그널 선을 지씨하기 전이다라는 거. 지씨. Golden cross. Golden cross. 오케이? 그리고 이제 요 밑에는 내가 응용해 쓰는 건데 이것도 골든 크로스 하기 전이다라는 거. 그러니까 굉장히 이 선이 굉장히 신뢰하기 좀 좋은, 내가 잘 쓰는 표인데, 자, 여기 봐봐. 골든 크로스 하니까 여기 어때? 신호 딱 왔지? 떡상 보이지? 골든 크로스 떡상 보이지? 이런 맥이다. 어, 엄청난 맥이다라는 거. 일단 이런 상황이고, 이거는 절대 매수를 매수를 하라는 게 절대 아니야. 절대 아니고, 갖고 있는 사람들은 이런 신호가 떴으니까 어, 홀딩 해보는 거 어때? 다른 거 간다고 팔지 말고 이거 좀 갖고 있는 거 어때? 이런 뜻이야. 이런 뜻. 자, 요 빨간 선과 파란 선 아는 사람들은 알지? 허준이 제품 맥이다. 요 파란 선 밑에 있으면은 사면 안 되고 빨간 선 위로 올라왔을 때 사야 된다. 어, 기억하고 있지? 자, 지금 비트코인이 좀 안 좋았었을 때 내려갔다가 다시 좀 올라왔다. 올라와주면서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다라는 거야. 이렇게 갈 수 있다라는 거고, 자, 거래량 지표도 나쁘지 않다. 거래량 지표도 나쁘지 않다라고 나와 있고, 거래량 보면 요런 장대 한번 보이지? 장대 한번 요런 거, 요런 거 윗꼬리를 그려주는, 아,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좀 물량을 물량을 좀 빼돌리는 약간 그런 느낌이 좀 난다라는 거. 확실한 건 없어. 확실한 건 없어. 보통 우리가 보통 우리가 이렇게 차트가 밑으로 내려가는데 오비브이가 평행하거나 위로 올라가면은 매집이라고 생각하거든. 매집. 근데 그게 아니라 이거는 개미들이 물렸을 때 팔지 않는 심리 있지. 본전 심리 때문에 매도를 하지 않아서 상대적으로 매수세가 올라가는, 그래서 오비브이가 횡보를 하거나 올라간다 볼 수 있어. 그래서 이것만으로는 이것만으로는 뭐 세력이 매집했다 이런 거 보기 힘들고, 내가 봤을 때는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좀 매집의 좀 흔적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 그래서 뭐 갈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고, 무엇보다도 자, 지금 요 이백팔 원 있지? 이백팔 원이 굉장한 지지저항대야. 지지저항대인데 지금 뚫으려다가 실패, 실패, 뚫고 나서 안착 후에 가주는 패턴이란 말이야. 원래 이런 게 아이콘이 아마 그랬을 거야. 아이콘 한번 볼까? 아이콘 같은 경우도 뚫고 뚫으려다가 짚고 올라가는, 그래서 아르고도 어, 여기 맞고 맞고 짚고 올라가는 거를 좀 기대해볼만 하다라는 거. 그래서 일단은 나는 좋게 보는데, 이거는 절대 매수하라는 게 아니고 갖고 있는 사람들은 그냥 한번 갖고 있어봐라, 홀딩 해봐라 라는 느낌이야. 홀딩. 난 이거 절대 안 사. 난 이거 안 살 거야. 안 살 거고 홀딩 해보라는 거야. 만약에 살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된다? 분할 매수해야 돼. 분할 매수. 내가 댓글 보니까 아, 저는 그런 거 몰라요, 몰빵 갑니다 이런 거 하는데 몰빵 좋지 않아. 몰빵 좋지 않다고 하지 마. 아, 그러다 진짜 물리면 또 슬퍼할 거잖아, 그지? 하지 말고 당장에는 일단 당장에는 일단 이런 선을 넘어줘야 돼. 이런 선. 한 이백, 한 얼마야? 잘 모르, 이백오십은 되나? 모르겠다. 아무튼 이런 거 넘어주고 가야 돼. 항상 이렇게 차트가 가다가 이 전 고점 있지, 여기를 뚫고 나서 뚫고 나서 중요한 게 뭐냐, 내려오는 게 아니라 여기서 멈춰야 돼. 여기서. 오케이? 뚫고 나서 멈추고 가고 이렇게 가야 된다고. 알지? 여기 이런 식이야. 뚫고 나서 멈추고 가야 돼. 근데 지금 힘이 없었는데 어, 괜찮았다라는 거. 지금 아주 좋다, 느낌이 좋다라는 거. 알지? 아무튼 성투하고 돈 많이 벌어라. 안녕.